사랑, 한 해를 마무리하며. 박만엽. 사랑하는 사람아, 한 해가 가기 전에 못다한 일들을 마무리하자. 머릿속에 지울 것은 지우고 잊을 것은 잊어버리고 가슴속에 따사로운 사랑만 남겨두자. 사랑은 물질적 풍요로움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 부를 누려본 사람은 안다. 사랑하는 사람아, 남들에게 무엇을 받을 것인가를 생각지 말고 남들에게 무엇을 줄 것인가를 생각하여 보자. 많이 가진 사람은 나누어 줌으로써 미안한 마음에서 벗어나는 희열을 느끼고, 조금 가진 사람은 꿈을 키워감으로써 가슴이 벅차오름을 느껴보자. 사랑하는 사람아, 새해가 오기 전에 사랑과 꿈이 담긴 목도리를 온몸에 걸쳐보자.